변덕스러운 날 족구매거진 영상 녹화합니다. 반갑습니다. 엄재호입니다. 지난 10월 28일 양평에서 있었던 몽양 여운형배 관련해서 내용 전달 좀 해드리겠습니다. 몽양 여운형은 양평에서 출생을 했고요. 기독교를 받아들여서 노비를 스스로 풀어주고 미 선교사 도움으로 중국 난징의 금릉대학교에서 영문학을 공부했다고 합니다. 안창호의 연설을 듣고 감동을 받아서 그 계기로 독립운동에 투신하게 됐습니다. 해방 후 좌우합작운동을 전개하는 중에 친일파 장택상과 노덕술 등에 의해서 고통을 당했고요. 그러는 중 1947년 한직은 본명 이필영이죠. 김훈, 윤순필, 김흥성, 김훈, 김영성 등에 의해 피살당해 죽음을 맞이했고요. 지금까지 정확하게 배후는 드러나지 않고 있습니다. 다만 그 장례를 인민장으로 치르게 됩니다. 원통하게도 독립운동가가 해방된 조국에서 친일파의 고통을 받았던 사례 중에 하나인 연양 여운형 선생을 기념하기 위해 만든 대회이기도 합니다. 국토부 감사에서도 핫한 동네이기도 합니다. 경기장에 들어서니 드론이 떠 있었고요. 그리고 양평군청 팀하고 관내부 팀이 경기를 펼치고 있었고, 그 바로 윗 코트에서는
추첨합니다. 흰색 48번, 흰색 48번.
실험적으로 투입된 우수비 김경일과 평소보다는 힘이 실리지 않는 공격력을 보였던 조민석의 라우족 구단과 김경환, 나현찬, 모경호, 김슬기 등의 오산 NC와의 3세트까지 가는 빅 경기가 펼쳐지고 있었습니다. 심판석을 빌려서 같이 인사를 좀 나누고 이후 바로 소디엔과 이천 시민스포츠 간의 일반부 경기를 봤고요. 우리나라 족구 선수 중에 최장신이죠. 195cm의 정광희 선수의 시원시원한 공격을 볼 수 있었던 경기였습니다. 장현호 선수가 소디엔에 들어가면서 두 번째 경기가 되는 것 같아요. 지난 여주 오곡나루 배하고 몽양 여운형배, 점점 조직력과 세팅력이 맞춰 들어가고 있는 경기라고 볼 수 있었습니다. 이날 강호의 라우족 구단과 결승전에 만나서 우승을 차지했던 또 쏘디엔 레오파드이기도 하고요. 제 기억이 맞다면 초청대회에서 처음으로 우승한 대회가 아닌가 생각도 해봅니다. 쏘디엔 레오파드 일반부 우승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4K와 함께 라우족 구단과 김포대 8강 경기를 생중계해드렸고요. 그곳에 응원차 오신 전 서울시 족구협회장 주영희 회장님하고 그리고 양평군 최대석 협회장님과 함께 덕담을 나누는 장소가 있어서 거기에서 잠깐 얘기 좀 나누고 다음 약속 장소로 이동했습니다. 이동하면서는 경치도 좋았고 흐린 나을이고 차는 밀리고 그래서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우리나라가 해방 후 친일파를 정산하고 민족정기를 훼손시키지 않았다면 그러면 우리 사회에서 기회주의자가 설 자리가 지금보다는 더 없어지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바로 이 기회주의자 때문에 신의도 무너지고 정의와 의리도 낭만도 로맨스도 점점 없어지는 것 같습니다. 그 대신에 불신과 의심과 야합이 그 자리를 메우고 있는 건 아닌지라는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정리했다면 공정과 상식이 지금보다는 조금 더 통용되고 일제강점기를 옹호하는 그런 망언으로 우리가 우리에게 상처 주는 일도 없었을 텐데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기독교는 민족을 반역하는 것은 모두 죄입니다. 에스더서와 느헤미야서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왜 양평에 고속도로를 만들어야 되는지 그것도 같이 느끼면서 성남으로 갔습니다. 거의 모든 경기는 끝나고 시상식을 하고 있었습니다. 협회장 4년 임기 동안의 마지막 대회를 치른 성남시 송진숙 협회장님과 그동안 수고하셨다는 인사를 나누고 저는 그만 내려오게 됐습니다.
먼저 스포츠 역량을 강화하고 생활체육 활성화를 위해선 4천억이 넘는 국고가 체육회에만 지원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다만 방만한 운영 자체는 좀 분명한 대의를 위해서 바로 잡아야 된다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자, 족구협회입니다. 2000 작년도 아마 족구 코리아리그 후원 현황 자료를 보시겠습니다. 이 표에 여러 업체들이 쭉 떠 있습니다. 근데 재밌는 게 이 업체들 이름이 있고 뒷부분에 보면 후속 조치 20%라는 게 찍혀 있습니다. 이게 뭡니까? 이 내용은 이겁니다. 이 업체들이 기부하고 옆에 명시된 분들을 상대로 별도로 기부금을 대납한 겁니다. 가능한 겁니까?
예? 기부금을
기부금을 대신 낸 겁니다. 어떻게 기부금을 대신 내줍니까? 이 기부금을 대신 내면 연말정산에 사실상 환급을 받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이게 사실상 payback 아닙니까? 자, 한 업체가 있습니다. 이렇게 자기는 후원금 1,000만 원을 냈습니다.
네.
이 업체가 이렇게 합니다. 여기에 200만 원을 냅니다. 여기에 감춰놨습니다. 여기 뒷부분에 이 후원기업 이름이 있는데 지워놨습니다. 저희가 뒤져보니까 그 기업체가 나옵니다.
네.
이 20%라는 게 사실상 기부금을 대납하겠다는 20%의 개념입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이 기부금을 대납받으면 이 당사자들은 자기 기부금 생색 내고 사장 연말에 정산 받으면서 환급 받는 거 아닙니까?
예.
이 말이 됩니까? 회장님 보시기 어떻습니까?
그건 좀 부적절한 것 같습니다.
이게 지금 체육회 감사에서 2년 내지 3년 주기로 하는 체육회 정기감사에서 하나도 포착이 안 된 거예요. 이게 버젓이 벌어지고 있는 거예요. 이분은 현직 경찰이었습니다. 근데 겸직 신고도 하지 않았습니다. 부산경찰서에서 그래 결국 나중에 주의조치 받았습니다. 이건 아예 기부금 대납도 넘어서 청탁금지법 위반입니다. 현직 경찰입니다. 현직 경찰이 체육회, 그것도 족구협회지만 족구협회 임원으로 버젓이 행사했습니다. 말이 됩니까?
그건 안 됩니다.
저희가 이제 확인한 건 아주 여러 가지 일부에 불과할 겁니다.
예.
문체부도 어떻게 전반적인 전수조사부터 다시 감사계획을 세워야 되는 거 아닙니까?
예, 일단 관리 감독을 저희가 철저히 못한 것에 대해서 죄송스럽다는 말씀드리고요. 지금 말씀하신 족구협회 관련해서는 저희가 9월 말에 사무검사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족구협회 관련돼서 지금 관련된 제보 등을 통해서 조사를 할 예정이고요.
국정감사 영상 잘 보셨나요? 이 질의가 끝나고 오후에 임오경 의원이 추가 질의 시간에 홍경 회장에게 질의할 때 연회 운영비에 대해서 질의를 합니다. 처음에는 5억이었고 지금은 50억이 있다라고 답변을 했었고, 그것에 대해 임오경 의원의 당부가 또 있었죠. 열심히 움직여서 비인기 종목인 족구가 연 5억에서 50억까지의 그 운영비를 가지고 있는 것에 대해서 그 홍기용 회장의 능력에 대해서 같이 말씀을 드리고 관련 담당자들에게 당부한 내용들 제가 볼 수 있습니다. 기부금 대납이 가능한 건가요? 이런 발상을 공적인 자리에서 어떻게 나왔는지 참 그것도 저는 살짝 염려가 됩니다. 세상에서는 그 자리에 따라서 해도 될 일이 있고 해서는 안 될 일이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그 자리가 사사로운 자리가 아니기 때문에 조의금이나 축의금 같은 경우에는 개개인의 친분에 따라 하는 것이니까 상관없지만, 그러나 협회는 개개인이 사사로이 할 수 있는 자리가 아니잖아요. 깊이 심사숙고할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여기에 그렇게 하다 보면 공정이 없어지고 또 공평도 없어지고 그다음에 공의도 없어지고 그리고 그 공동체의 공익도 없어지고 공익의 효과도 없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소수 특정 세력과 소수의 특정 집단에게 유익의 방향성이 갈 수 있는 행정처리라고 볼 수도 있으니까 이거에 대해서는 깊은 성찰도 필요해 보입니다. 그러나 이 사건과 별도로 짚고 넘어갈 게 있는데, 능력이 있다고 해서 잘못된 부분이 정당화될 수는 없다는 상식이 있잖아요. 만약 능력으로 따진다면 나라를 팔아버린 을사오적, 외부 대신 박제순, 내부 대신 이지용, 군부 대신 이근택, 학부 대신 이완용, 농상부 대신 권중영, 그리고 순종효 황후의 백부 윤덕영, 이 사람들은 능력으로 따지자면 3대가 죄를 지어도 사면해줘야 되는 거 아닌가. 그 정도의 능력을 가진 사람들이죠. 나라를 팔아버렸으니까. 여기에 대해서 기독교는 명확하게 얘기를 합니다. 목적이 옳으면 그 방법도 옳아야 한다 라는 대전제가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초대 왕 사울이 아말렉과 전쟁에서 여호와께서 출애굽 당시 있었던 말씀을 하시면서 그곳에 남자나 여자나 그리고 모든 가축들, 살아있는 것 모든 것을 전멸시키라고 하십니다. 그러나 사울은 승리하고 나서 눈에 보기 좋은 것, 살찐 것들을 빼놓습니다. 그 후에 선지자 와서 그 소들과 가축의 울음소리를 들으면서 이게 무엇냐고 사울 왕에게 물어봅니다. 왕은 당신의 여호와께 제물을 드리기 위해서 남겨두었다고 합니다. 그때 선지자는 대노합니다. 어찌하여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않냐고. 여기에서는 어떤 분들은 왜 여호와께 제물로 바치겠다는데 그것이 뭐 나쁘냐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게 키포인트입니다. 기독교는 목적이 옳다고 해서 편법이나 위법한 방법을 쓰지 말고 그 실행도 옳은 방법으로 하라는 것입니다. 이 사건 이후로는 다윗에게 왕위가 차츰차츰 넘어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사울을 그렇게 아끼고 좋아했던 사무엘은 두 번 다시 사울을 보지 않습니다. 이거 외에도 성경에는 다른 예들이 많이 있습니다. 앞으로도 행정이나 공정이나 공의, 그다음에 공평에 대해서, 그리고 그 능력이 어떤 방향성을 가지고 하는지에 대해서, 선한 방향 쪽의 능력을 발휘하는지 아니면 사익과 사사로움을 위해서 능력을 발휘하는지, 이것에 대한 깊은 성찰이 우리도 필요해 보입니다. 족구계에 저 같은 언론적인 역할을 하는 유튜버도 있다는 것을 기억해 주시면 고맙게 생각하겠습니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